국민의힘 박준태는 비상계엄 사태를 둘러싼 논란과 관련해 야당의 주장을 강하게 반박하며 국민의힘을 내란 공범으로 몰아가는 것은 명백한 허위 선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박 의원은 본회의장에서 국민의힘은 계엄 선포를 지지하거나 동조한 적이 없으며 계엄 해제를 위한 표결에 앞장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야당의 과도한 비난이 국민적 혼란을 가중시킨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어제 있었던 국회 현안 질의에서도 국민의힘 의원 대부분이 계엄 해제 표결을 못한 건 우원식 의장께서 본회의를 일찍 개의한 것에 대해서는 그 결단을 존중한다면서도 그러나 의결 시간이 앞당겨지면서 당사에서 표결을 위해 대기하고 있던 국민의힘 의원 50여 명은 표결에 참여할 기회가 없었다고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놨습니다. 국힘 비례대표 18번 턱걸이로 국회에 입성한 박준태는 과거에도 고압적인 질의 태도와 증인에 대한 모욕 등 여러 구설수가 있는 인간입니다. 국힘에는 어떻게 이런 인간들이 비례를 받고 의정활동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탄핵 표결이 있는 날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탄핵이 통과되어 이 지긋지긋한 정국을 끝내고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에 동조하는 세력을 끝장내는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탄핵을 간절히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정당이다. 군사 반란 정당이다. 주권자를 배신한 범죄 정당이다. 또 국민의힘에 대해서 법무부에서 정당 해산 TF를 만들어서 정당 해산 청구를 해야 된다. 야당의 긴급 성명, 상임위 회의에서 나온 발언들입니다. 이런 야당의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당일 국민의힘은 계엄 선포 즉시 비상계엄 선포는 잘못된 것으로 국민과 함께 막겠다. 곧바로 입장을 냈습니다. 국회 진입에 성공한 국민의힘 의원들 역시 계엄 해제를 위한 표결에 동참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다 알고도 야당은 국민의힘을 계엄에 동조한 정당이라고 주장합니다. 나라를 더 혼란스럽게 하는 허위 선동입니다. 차장님, 지금부터 12월 3일 밤 상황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차장께서는 화면을 보시고 경찰이 파악하고 있는 사실관계와 다른 점이 있는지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자, 22시 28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그 직후 한동훈 대표께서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잘못된 거다. 국민과 함께 막겠다. 또 즉각 국회 차원에서 계엄 해제를 요구할 것이다. 분명하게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다음 장 보시죠. 22시 40분경에 원내대표는 중진회의를, 당대표는 최고위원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22시 59분 국회 비상의원총회를 소집했습니다. 장소는 국회였습니다. 계엄 해제를 위해서 국회로 의원들을 소집한 것입니다.
자,
자, 저 이 질문할 때 좀 들으시죠. 저 나중에 나와서 반박하면 되시지 않습니까?
계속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당시에 보도된 것처럼 국회 진입이 통제돼 있었습니다. 출입문이 폐쇄되고 의원 출입도 막혀 있었습니다. 다음 장 보시죠. 그에 따라서 23시 03분 당대표가 소집한 최고위원회의 장소가 당사로 변경됐습니다. 곧바로 23시 09분 의원총회도 당사로 변경 공지했습니다. 국회 출입이 불가한 상황이어서 23시가 조금 넘은 시간부터 23시 30분까지 당대표와 원내대표 그리고 일찍 도착한 의원들은 당사에 모여 있었습니다. 다음 장 보시죠. 23시 30분경에 국회에 맨투맨 출입이 가능하다 이런 소식을 듣고 당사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이 곧장 국회로 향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사실이 있습니다. 당사에서 국회 출입을 모색하던 중에 대통령과 여당 원내대표 간의 통화가 이뤄집니다. 시간으로 보면 23시 20분에서 30분 사이쯤으로 추정됩니다. 원내대표를 비롯한 당사에 있던 의원들은 이 전화를 받은 이후에 국회로 이동합니다. 의원총회 공지 역시 23시 33분 국회 예결위 회의장으로 변경 안내했습니다. 이동하면서 다시 국회로 모여라 이렇게 조치한 것입니다. 즉 대통령과 통화한 이후에 국회로 모이라는 의원총회 소집 문자를 재공지하고 직접 국회로 이동한 겁니다. 따라서 대통령과 원내대표가 통화하면서 계엄 해제 훼방을 모의했다, 그런 주장은 황당한 낭설에 불과합니다. 반대로 대통령과 통화한 이후에 국회 소집을 지시한 것이 분명한 팩트입니다. 자, 그리고 의총 소집 문자를 본 의원들이 모두 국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23시 40분에서 50분경에 다시 국회 통제가 시작됐습니다. 화면에서 보고 계십니다. 자, 이 영상 당시 제가 현장에서 직접 촬영한 겁니다. 23시 50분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의원, 보좌진, 당직자, 언론인, 시위대가 뒤엉켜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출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경계가 강화돼서 국회에 담을 넘는 것조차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에 다수 의원들이 현장 상황을 인식하고 제안을 해서 00시 3분경에 비상의총 장소를 당사로 재공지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때 출입을 하지 못했던 모여있던 의원들 20여 명이 당사로 이동을 하고 그 이후에 도착한 의원들이 다 당사로 모여서 50명 정도가 표결을 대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차장님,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내용에 어떤 오류가 있습니까?
국회에서 일어난 그 구체적인 상황은 제가 알 수 없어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경찰이 파악하고 있는 당시의 국회 경내 경비 상황과 일치합니까?
저희들은 22시 47분에 국회 일시 출입 통제가 되었고 23시 7분에는 국회의원과 비서관, 국회 출입증 소지자는 일시 출입이 됐었고요. 23시 35분에는 국회 전면 통제 했습니다. 그 후에 23시 37분에는 그 국회 전면 출입 통제 지시를 했고요.
그럼
01시 45분에 국회 관계자만 출입 조치하고 일반인은 출입 통제했습니다.
그렇다면 23시 37분경에 경내 출입을 모두 다 통제했다, 사실입니까? 제가 설명한 상황과 일치하는데 맞습니까?
그때는 23시 35분에는 전면 출입 통제가 지시됐습니다.
예, 좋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00시 13분 계엄군이 국회 경내로 진입했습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 00시 29분에 국회의장님과 원내대표 간의 통화가 이뤄집니다. 의장께서 1시간 뒤, 그러니까 01시 30분경에 본회의를 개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원내대표는 시간을 조금 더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분 뒤에 00시 38분에 의장단과 다시 통화가 이뤄집니다. 의장께서 먼저 전화를 주셔서 본회의 개의를 1시로 앞당기겠다 말씀했다고 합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저희가 들어갈 시간을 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의장이 국회의원 들어올 수 있도록 조치를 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고, 의장께서는 여당이 경찰한테 요청을 하는 게 좋겠다, 의결 정족수가 확보됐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곧바로 00시 47분 본회의를 개의했고 1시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의결된 것입니다. 자, 당시에 급박한 상황임을 고려해서 의장께서 본회의를 일찍 개의하신 것에 대해서 그 결단을 존중합니다. 적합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의결 시간이 앞당겨지면서 당사의 표결을 위해 대기하고 있던 국민의힘 의원 다수는 50여 명은 표결에 참여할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국회에서의 국민의힘은 없고 거리에서의 진정한 국민의 힘이 여의도에 모이고 있습니다. 계엄 해제라는 중요한 사안에 국힘 의원들은 갈팡질팡하였고 지난주 탄핵 표결에는 아예 불참하며 정당의 존재 이유를 망각하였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계엄의 찬반을 떠나 국회의원의 책임과 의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매번 선거 때는 투표해달라고 호소하면서 국민들이 제발 투표에 참여해달라고 할 때는 개무시하는 국힘 의원들. 오늘 탄핵이 된다고 해서 용서가 가능할까요? 윤석열 탄핵을 간절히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